여러분 있잖아요.
예, 예.
저희가 소원을 이루어지게 하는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야, 뭔데요?
이런 데서 대표님이 아 팬이 있을 때 대표님한테 소원을 말한다.
네.
그러면 백 퍼센트 오케이.
아, 예.
<laughs> 우리 알고 있어요. 나쁜 아이 아니에요. 이건 진짜 좋은 똑똑한 방법.
진짜? 진짜요?
아, 오늘 팬미팅 끝나고 마라탕 먹으러 간대요.
오. 마라탕?
어, 말해도 돼?
맛있겠다.
아, 말해도 되겠지.
꿔바로우가 더 맛있던데.
어, 어 유튜브 찍으러 간대요.
야, 진짜예요? 진짜예요? <laughs>
아, 빨리 춤추고 싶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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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춤추고 싶어. 와, 진짜 기대돼 기대돼 기대돼. 춤추고 싶어. 첫 번째 뭐였지?
응?
첫 번째 뭐였지?
첫 번째 뭔?
첫 번째 하이야. 두 번째 흐.
아니야.
에?
반대야 반대.
아, 흐 하하 하하하 하하하.
흥 하하. 흥 하하.
어, 이걸 지금 지금 이걸로 알았어요.
이제 아실 것 같은데.
첫 번째 흐. 아, 그거는 이따가 하고, 그건 이따가 하고. 아니, 그 뭐였지? 그 첫 번째가 흐예요. 두 번째가 하야예요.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알았던 사람.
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따가 하는 뭐, 그 무대 첫 번째 흐, 두 번째 흐예요.
어. 응. 어.
아, 알지 알지.
아!
이거 알았어요?
스포 요정.
어? 뭐 어떻게 알았어?
아니야. 아닌데? 잘못, 잘못, 잘, 아니야. 다, 다른 거, 다른 거예요.
오!
다른 거. 아니, 뭐야. 이거 마음 어떡해. 하나 더 있는데요? 뭘 것 같아요? 고장난 시계.
이별은 생각보다 빨리 우릴 달려고 있어.
오. 다른 거는요? 아이아이일 것 같아요? 오. 네, 오늘 생일자 전지현 씨가 오셨습니다. 모셔주세요. 네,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생일 축하해.
<laughs> 오면은 큰 소리로 이제 생일 축하하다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생일
알겠죠?
생일 축하해.
축하.
<laughs> 예쁘게 찍어.
지훈아 내 코니까 예쁘게 찍어. 지훈아 내 코니까 예쁘게 찍어 오래요. <laughs> 내 코도 예쁘게 찍어.
그냥 즐긴다.
생일입니다.
축하해.
축하해주세요.
생일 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에이 에이.
생일 축.
아직 생일 아닌데. 아, 자.
내일 내 생일 모르잖아.
생일 때는 생일 축하 안 불러줄 거야?
내일 내일 생일 맞지?
어, 불러줄 건데.
어, 불러줄게.
불러줄게.
어.
원한다면. 원한다면.
원한다면.
원한다면 해주지 뭐.
님이 원한다면 뭐든 해줄게.
진짜.
생일, 생일은 다 해주는 날. 제가 아직 지윤 언니 생일 선물을 안 샀거든요.
와, 너무해. 와, 양아치.
네. 아, 지금 고민이에요. 최대 고민이에요. 사줄까 말까 고민입니다.
사주지 마. 그 있잖아. 다이소에서 양말.
아니, 내가 그래서 내가 양말 천 원짜리 하나 사줄까 이랬는데.
그래, 그렇게.
<laughs> 나도 창피해.
아, 진짜 너무 창피해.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저 세 명인가?
오, 다 있다 여기.
세 명, 두 명? 어.
다 있어요.
근데 A형, B형 진짜 많아.
다 A형, 다 있어요?
역시.
에?
혈액형.
우리 우리 혈액형.
네.
아니, 아니 우리 혈액형
A형 있죠? A형 있지?
갑자기 아니
이상형.
우리 A형 있지?
해줘봐.
어, 맞아.
아, 부끄러워 어떡해.
혈액형 인형이긴 하지 우리 인형.
버추는 인형이신가요?
아니 우리는 인형이 아니고 너희들이 너희들이 인형이지 우리는 인형이 아니야.
뭔 말이야? 아, 네, 아 너무 부끄럽다.
아니다.
야, 진짜 재밌다.
어.
우리 버즈 계속 이렇게 있어주세요, 제발.
뭐 안 할게요 저.
진짜 이런 유머가 있는 사람들로 있어주세요.
너가 제일 유명한 유머잖아.
또. 아 진짜 고마워.
너.
알고 있어.
왜 웃긴 사람들밖에 없죠 여기는? <laughs> 너무 웃기네.
우리가 웃기니까.
아니면 웃기고, 웃기고 이뻐서.
<laughs> 웃긴 사람한테 모인 거지 뭐.
웃겨 죽겠어.
웃기고 이쁘잖아.
어?
그러니까 우리 이상형. <laughs>
좋아해.
이상해다는데 못 있겠어. 어떡해. 어머나 난 여기 있어. 나 여기.
너무 좋아. 그럼 우리 춤추기 전에 그 이 예쁜 모습으로 그 사진 찍어달라고 하자.
네.
땀 흘릴 수도 있으니까 지금 일단 사진 타임 하자.
알겠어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왼쪽부터 시작.
예.
따라란땅. 가운데? 가운데? 자, 오른쪽. 자, 누가 귀엽다고 했죠? 칭찬해 드릴게요.
귀가 없어?
<laughs> 아니!
어이가 없어.
아니 그런 개그를 어디서 배워오는 거야?
아재가 왜 그래?
아재도 아니고
근데 있잖아 여러분 진짜 여, 여러분 미안한데 내가 제일 귀여워. 미안해. 내가 제일 귀여워. 미안해요.
퇴근하겠습니다.
어, 나도 귀여운 거 인정해.
자,
진짜 미안해요.
귀여운 거 섹시해.
갈게요.
아, 나 인정해, 진짜.
갈게요, 갈게요. 아, 못 있겠다.
아, 괜찮아. 넌 나의 이상형이니까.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어디가?
아, 오케이 퇴근.
아,
퇴근
진짜 왜 가?
가야겠다.
바이바이.
가야겠다. 가야겠다.
퇴근 시간 잘 지키는 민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몇 시야, 몇 시야?
지금 이 몇 시예요 지금?
돌아와야 된다. 네, 지금은 다섯 시, 다섯 시 십오 분.
다섯 시 십오 분.
한 십사 분.
어, 민지.
예.
아 민지 퇴근 시간이 다섯 시 십오 분이라서 먼저
시간이 십사 분.
네.
갔나 봐.
네, 다섯 시 십오 분 맞아요.
아니, 뭐, 뭐, 어, 뭐, 아쉽다, 뭐 이런 얘기를 왜 안 해줘요?
어, 다시 왔네? 어, 어, 돌아왔네?
나
오, 왔구나.
네, 아무도.
갔잖아, 진짜!
아니, 이분이 그분이 보내줬어.
어, 왔구나.
바이바이.
아 진짜 웃겨. 그래 우리 그러면 춤추자 춤추자 이래.